뭉친어깨 누워서 숨만 쉬면 다 풀립니다. 숨을 잘 쉬면 자세가 펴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지거든요. 자세한 원리와 방법이 궁금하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어깨 근육이 돌덩이처럼 굳었나요? 어깨통증, 목통증, 두통까지 너무 힘드시죠? 어깨 근육이 딱딱해지는 이유는 구부정한 자세 때문입니다. 그래서 등을 펴는 스트레칭 또는 운동을 많이 권장하죠. 그런 스트레칭이나 운동들이 좋은 건 알겠는데 너무 귀찮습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집에 오면 솔직히 손가락도 까딱하기 싫잖아요. 그 마음 100번 1000번 이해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깨 풀리는 숨쉬기 운동. 지금 누워서 유튜브 보고 계시죠? 그 자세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제 영상 보고 통증 없어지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한번 믿어보세요. 무릎을 세우고 바로 눕습니다. 양손을 갈비뼈 위에 올려주세요. 코로 숨을 크게 들어 마십니다. 이때 공기를 뱃속으로 집어넣는다는 생각으로 해주세요. 들어 마시는 동안 갈비뼈를 대각선 위로 끌어올려줍니다. 숨을 끝까지 들이마셨다면 이번에는 입으로 천천히 내뱉습니다. 이번에는 갈비뼈를 대각선 아래쪽으로 꾹 눌러주세요. 10번에서 20번 정도만 해주세요. 이 숨쉬기가 어깨 근육을 푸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구부정한 자세가 펴져서입니다. 우리는 고개를 숙이고 오래 앉아 있습니다. 등과 어깨가 둥글게 말리고 갈비뼈도 찌그러져 있죠. 이 찌그러진 갈비뼈가 펴지면서 등과 어깨도 교정되는 효과가 생깁니다. 체형이 좋아지면서 뭉친 어깨 근육이 풀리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온몸 혈액순환이 좋아져서입니다. 숨쉬기의 목적은 산소가 없는 정맥혈에 산소를 넣어주기 위함입니다. 신선한 산소가 공급된 혈액이 다시 심장으로 가서 온몸 구석구석 전달되죠. 구부정한 자세에서는 갈비뼈가 찌그러져 있습니다. 허파에 공기를 많이 넣을 수 없는 상태인 거죠. 깊은 호흡을 해주면 평소보다 많은 산소가 혈액에 들어갑니다. 신선한 산소가 뭉친 근육에 전달되어 빠르게 회복되는 것입니다. 자, 잘 따라해 보셨나요? 운동이 끝난 후에 어깨를 한번 만져보세요. 신기하게 말랑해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온몸이 편안하게 이완되는 느낌도 받으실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운동 정보가 필요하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매주 새로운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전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알쓸물치는 계속됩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